안녕하세요. 한 테슬라 소유자의 사고 이야기입니다. 콘크리트 블록에 완전 짓눌린 모델3였지만 탑승자들은 경미한 부상만 입었다고 합니다. 사고 당사자들인 닐 콜린스와 그의 아내 앨리스는 이 끔찍한 사고가 발생했을 때 영국의 홀컴을 방문하기 위해 번웰에 있는 집에서 출발해 운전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모퉁이를 돌면서 맞은편에서 빠르게 오던 거대한 트럭은 콘크리트 블럭을 싣고 있었는데 순간 사고를 직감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콜린스가 나중에 지역 뉴스에 이야기한 바로는 트럭이 코너를 도는 순간 이미 반쯤 기울어 있었고 순간 아차하며 문제가 발생할 것을 직감함과 동시에 콘크리트 더미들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트럭이 생각보다 빨리 모퉁이를 돌고 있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주시하게 됐고 직후 미끌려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모델3에 내장된 대시캠 영상은 거대한 콘크리트 팔레트가 차량으로 덮치는 것을 보여줍니다. 콘크리트가 앞유리 쪽으로 쏟아지며 큰 사고가 났음에도 콜린스와 그의 아내는 작은 상처와 경미한 타박상만 입었다고 합니다. 사고 직감 당시 반응할 틈 없이 순식간에 타격하며 소리가 났고 사방에 유리가 튀었으며 그 후 응급서비스가 호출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유리가 깨졌지만 걸어서 차량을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은 정말 놀라웠다고 그는 이야기했습니다. 콜린스와 아내를 구한 모델3는 주행거리 700마일에 뽑은 지 얼마 안 된 새 차였습니다. 그는 정말 충격적이었지만 사소한 타박상만 입었고 사고 현장에서 벗어나 차를 봤을 때 생각보다 멀쩡해서 놀라웠다고 했습니다. 영국에서 낙하 물건들에 의한 사고는 연간 22,000건 이상 발생하며 그들은 현재 트럭 운전자와 운송회사에 대한 조치 여부를 기다리는 중이며 그가 회고하길 트럭 운전사는 아마 사고 당시 우리를 죽였을 거라고 생각했을 것이라며 확신한다고 했습니다. 이번 사고를 보며 개인적 견해를 말씀드리면 테슬라의 일체형 바디에 대해 사고가 나면 수리비가 많이 나오거나 수리가 까다롭겠다고 우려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것은 테슬라에서도 거기에 대한 해결책을 내놓을 것이라고 했고 그보다 현재보다 더 튼튼하고 안전한 차를 만들어 이런 큰 사고에서 생명을 구하는 것이 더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Америка с горы! Твою мать! Ёбаный в рот!